현 남편이랑 결혼하고 나서 몸이 자꾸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 사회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
아니, 아유.
아유, 심한데.
아니 약을 이렇게 많이 드신다고요?
온통 약이.
지금 수면제랑 공황장애랑 우울증 약이랑 혈액순환제랑 어지러움, 갑상선 항진증도 한번 왔었고요.
약으로 배를 채우시는 거네 거의.
그러니까 이게 버틸 수 있나요, 이렇게?
응?
남편이 감정 조절을 못하는 거. 이 사람이 다른 데서 뭐가 기분이 안 좋으면 그냥 참고 참고 있다가 딱 신경이 거슬리면 탁 터트려요. 어떤 부분에서 욱하는 게 저는 그거를 캐치를 못하겠어요. 어느 날은 이 컵을 줘도 돼요. 근데 어떤 날은 이 컵을 왜 자꾸 이 컵을 주는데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어떤 부분에서 화가 나는지 어떤 부분에서 자기 감정을 건드리는지 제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미치는 거예요. 늘 긴장하고 뭐 때문에 또 화가 날까? 늘 조심스럽고.
그래서 약간 계속 눈치를 보는 듯한 느낌을 저희가 받나 봐요.
언제 또 재난 상황이 올지 모르니까.
비슷한 게 있는가 제가 보고, 예, 다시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 예. 어, 자기야.
아, 왜?
일로 잠깐 빨리 와봐. 그때 이거였지, 그자? 이거였나?
아니?
이거였나?
아이고, 까먹었네.
어, 이거
이거 주문이 있는 거는 얘기를 안 했고 이렇게 반투명 이런 느낌.
투명인데, 이거. 아, 안 정하겠네.
어떡해.
이거였나?
이거 어떻게 해?
아니, 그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반투명식으로 보이는 거.
아, 그래, 아는데, 없어. 아,
아니 자기야, 이거 여기 책자에 말하는 보지 말고.
책자를 한번 보고 골라야지.
아니.
응?
그게 아니고 손님이 원한 거는.
그래, 아는데, 거기서 와가지고, 그래, 아는데, 거기서 와가지고, 이걸로 해주세요라고 했단 말이야. 이건지, 어? 아, 환장하겠네.
아하.
아이고.
중문 유리를 예. <laughs>
많이 무서우신가?
나중에 뒷말 나올 것 같은데.
응, 괜찮다, 괜찮다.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나중에 또 말이 나오면 어떡해. 그 나중에 또 말이 나오면 어떡해. 이런 거라 또. 그 나중에 또 말이 나오면.
아하.
됐다, 됐다. 그만 얘기해라.